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주식에서 백 퍼센트의 확률은 없는데요. 우리가 이제 주식 매매를 접근을 할 때 개미 투자자들이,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수를 하는 게, 아, 나는 절대 손실을 안 보고 수익만 날 거야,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는 것 자체가 이미 주식시장에서 수익 나기 어려운 접근 방식이다. 그래서 이제 손실은 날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 더 높은 자리, 위치가, 어, 손실은 적게 보고 수익은 많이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차트적인 흐름에서 대응을 하시고, 거기에서 기업 분석이나 뭐 본인만의 그런 기준들을 만들어 가시면서 거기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면 뭐 무조건 간다, 이 종목 뭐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이 종목 뭐 물려도 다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유연성 있는 대처로 주식시장을 접근하시는 게, 바라보시면서 매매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의 확률만 수익이 나도 우리가 전체적인 계좌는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손절이라 생각하고 칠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코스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가 이천삼백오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이십일 선 부근 계속 저항은 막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보시면 이 자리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항대입니다. 저항대. 요런, 요런 자리가 이제 눌러주고 지지를 받는 흐름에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어야 되는데 깨진 흐름이 나오니까 쭉 빠지죠. 그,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빠질 수는 있지만 또 지지를 받으면은 밑에서 다시 한번 뚫어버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바로 뚫어버리면 가장 좋은 패턴이긴 한데 지금 올리는 흐름이 생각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좀 반등을 보여주는 흐름이 살짝 보여준다 하면 거기 맞춰서 코스피도 잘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한번 볼게요. 코스닥은 조금 더 좋은 패턴이죠. 그래서 이십일 선으로 흐름 올려놓고 지금 안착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십일 선 위에서 한 번쯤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오늘 코스피 움직임 좀 부진했지만은 코스닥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강력하게 나왔던 그런 흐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위쪽 가격대로 한 칠백삼십 포인트나 조금 더 내려온다. 만약에 이게 올라갈 때 백이십에서 좀 내려올 거니까 한 칠백삼십 포인트 부근에서 어느 정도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칠백 포인트 손절 잡고 만약에 이 위에까지 노릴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흐름이 좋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부방입니다. 부방, 어, 제가 설명을 드렸죠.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요거는 이때 흐름이 나오고 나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봉을 같이 기준으로 잡으면 된다. 그래서 이 봉으로 이 가격대 흐름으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천사, 이천 원대 손절 잡고 이천 원대 손절 잡고 그리고 이천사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 중간 가격대 부근 이천이백 원 부근대 이런 자리에서, 어, 진입 자리를 잡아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었고, 지금 보시면은 한 달 정도 기간에 좀 쉬어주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눌림목 기간이 올려주고 눌림목 기간 나왔는데 보시면 이천 원대 이탈 없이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결국에는 가격대 흐름 만들어주고 오늘 이렇게 슈팅이, 어, 빵 나오는 흐름이고, 짧게 보시면 앞쪽 저항대까지 흐름이 바로 나온 거고요. 또 뭐 지켜주는 움직임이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이 나오면 이 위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요즘 시장은 짧게 짧게 수익 내는 매매가 훨씬 더 좋다 설명을 드렸듯이 이런 식의 부방의 흐름이 나왔고, 멤버십 회원분 중에서 제가 설명한 거 보시고 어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은 어 좋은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이네요. 다음 종목 어, 루닛입니다. 루닛 보시면 안 빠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안 빠지고 있다. 그러면 삼만 육백 원 정도, 오백 원에서 삼만 육백 원 사이를 손절가를 잡고, 이 가격대 손절가를 잡고 지지 나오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기다리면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아니라 어, 조금 이런 흐름들이 이제 지지를 계속적으로 해준다. 그리고 지수 흐름도 받쳐주면 한 번쯤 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올려줬다가 뭐 살짝 올려줬다 눌러줄 수도 있겠지만은 뭐 한 번쯤 여기서 기다리는 흐름이 나오면은 이, 이 기준봉, 그러니까 살짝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왔던 이 기준봉을 이탈이 없으면 또 한 번쯤 지지가 보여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제가 이제 루닛 설명드렸던 자리가 이제 이십에서 올려놓는 이런 거래량 터지는 기준봉이 떴었을 때 여기서 이제 대응해봐야 된다. 단기 저항대 삼만 오백 원대인데 삼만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사이인데 여기서 한번 저항 맞고 빠졌지만은 결국에는 지지를 해주면서 올리니까 뚫어버리고 이 위에서 다시 어, 자리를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항이었는데 뚫고 나면 이 자리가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지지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지가 계속 나오면 사만 원대까지 또 노리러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비트나인입니다. 비트나인도 지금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밑에서 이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이 나왔죠. 이런 것들 최근에 흐름이 많이 보여지는 차트 흐름이에요. 지수가 안 좋았기 때문에 흐름이 좀 이렇게 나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 이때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올려놓고 첫 번째 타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눌러주는 흐름이나 뭐 분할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흐름이 있었고, 또 눌러줬다가 이렇게 튀어오르는 흐름이 이제, 이제 나오고 나서 위쪽 저항은 막고 있지만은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손절은 칠천삼백 원 정도 잡고 분할적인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눌러줄 수는 있지만은 가격대 흐름이 이어지면은 상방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인 저항대 가격대는 뭐 만 원 정도 보여지는 흐름이네요. 만 원 정도까지 뭐 짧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흐름이지 않을까. 그래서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항상 진입자리 잡아가지고 타점 잡고 접근하시고 거기서 익절을 해가는 그런 매매 방식을 가지셔야 된다. 다음 종목인데요. EG입니다. EG도 지금 오늘 다시 한번 기준봉이 뜨면서 움직임이 나왔죠. 이게 뭐 전형적인 세력주 차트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 뭐 지금 바로 가진 않을 거예요. 이제 왜 그런가 하면 이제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 계속적으로 빠지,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면서 한번 이제 위쪽 매물대 소화해주고 어, 박스권으로 돌리려고 하는 움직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근 한 오, 육 년간 이 큰 박스권의 흐름에 있었고, 지금 코로나 이후에 올리고 나서 쭉 올라가는 흐름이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코로나 이후에 올린 가격대 흐름에서 칠천팔백 원 부근대에서 칠천팔백 원에서 뭐 칠천 원에서 칠천팔백 원 부근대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한번 이렇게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칠천팔백 원 정도 오늘 시가나 이십일선 손절 잡고 이 가격대 흐름에서 한번 대응해 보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가격대에서 대응해 보시고 지지 나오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큰 흐름에서 박스권이다. 그래서 하단부에서 사서 뭐 중단이나 상단부까지 노리는 흐름들 본인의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차트적인 흐름들은 뭐 이차전지 테마로도 묶여있고 수소차로도 묶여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 흐름들은 결국에는 기준봉 거래량이 엄청나게 뜨면서 밑에서 올라오는 흐름들은 다시 한번 상방의 흐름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시작이다. 그래서 여기서 짧게 앞쪽 저항까지 다시만 보셔도 되, 되기 때문에 이런 익절하는 그런 타이밍이나 관, 어, 이런 것들은 본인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좋겠고, 어, EG 같은 경우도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작점에 있는 가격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네요. 다음 종목인데요. 오디텍입니다. 오디텍도 지금 오늘 밑에서 흐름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디텍 이런 것들 시월 이십사일 날 이런 봉이 나왔을 때 매우 중요한 흐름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박스권을 이탈 안 하고 여기서 이제 지지 나왔다가 슈팅이 이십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오는 흐름이죠. 그러니까 뭐 중간 가격대 들어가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바로 나오는, 좀 시간은 걸렸습니다. 두 달 정도 걸렸지만은 결국에는 슈팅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슈팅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다. 그래서 주요 가격대 흐름에서 이탈만 없으면 된다. 이 박스권 흐름에서 이탈이 없으면은 한 번쯤 이렇게 이어지는 부방도 그렇고 오디텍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요 가격대 흐름이 지금 코로나 이후에 제가 이제 이때 말씀드렸던 주요 가격대 흐름이 사천 원대 부근인데 그런 흐름 자리에서 또 지지가 나오는 흐름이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런 주요 가격대 흐름을 자꾸 가로선을 그어 보시면서 파악하시고 거기 맞춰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오늘 움-, 어, 상한가 나오면서 움직임 나왔던 것들 제이에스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지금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자리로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띄워서 이평선들과 띄워서 이렇게 시작하는 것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좀 지켜보시면서 흐름 보시고 뭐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시는 게 좋고, 같이, 어, 오늘 상한가 나온 것 중에서 이삭엔지니어링 이런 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움직임 나왔다가 눌러줬지만 좀 한번 깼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개미들이 일정 부분 탐승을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깨는 흐름이 한번 나왔다가 올라가는 흐름도 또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 지금 흐름에서 이제 이삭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제 뚫어버렸죠. 여기가 이제 이평선들 다 뚫어버리고, 이때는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는 이평선들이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상황이고, 이때 조금 더 좁히면서 완전히 뚫어버리고 이제 눌러줄 수 있는 안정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 구천사백 원, 오백 원대가 가장 베스트 타점이 아닐까. 눌러준다 하면은, 근데 그대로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 그대로 바로 이렇게 가는 패턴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위, 이런 흐름이 나온다 하면 최소 만 삼천 원, 그 위로 넘어가면은 만 오천 원대까지 보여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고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오는 종목들, 오늘 뭐 상한가 나온 종목들 한번 둘러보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종목들 찾아보시면서 대응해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